분수. 자, 일단 분수처럼 보여야 정상일 거고, 그 다음에 하나 더 2의 빼기 x 같은 걸 미분하면 2의 x제곱을 미분하면 2의 x제곱 더하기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요거 미분하면 그대로 한번 쓰고 위에 있는 사람을 미분한 거를 한 번 더 곱하기로 연결, 그대로 한번 쓰고 위에 있는 사람을 곱하기로 연결한 걸 한 번 더 그대로 쓰고 위에 있는 사람을 곱하기로 연결한 걸 이렇게 쓴다.
그대로.
어때? 괜찮음? 자, 이대로 갈게. 그러면 일단 분수니까 아래쪽은 항상 이렇게 제곱으로 미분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위에 있는 거잖아. 위에 있는 거랑 아래쪽에 있는 거랑 곱해서 두 번 쓰라 이거야. 그리고 그걸 빼기로 연결하고 앞에 거 미분할 테다, 뒤에 거 미분 할 테다 한마디씩만 더해주면 된다는 거야. 내 얘기는. 그러면 물어볼게. 요거 미분한 결과가 뭔지만 한번 신경 써볼게. 뒤는 그대로 오면 되니까 요거 하나 그냥 복사해서 쓱. 요거 미분한 결과만 좀 필요해요. 자, 먼저 2x 미분하면 그냥 2의 x.
예.
자, 2의 빼기 x는 미분하면 방금 전에 한 것처럼. 근데 빼기가 하나 더 있단 말이야. 그럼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 이렇게. 자, 이쪽으로 와서 이제 관심사가 이쪽으로 모이는 거예요. 여기를 미분해서 내가 결과를 쓰리라 생각을 하는 거죠. 2의 x 마이너스 2의 빼기 x. 내가 너무 빨랐나?
아니요.
아니야. 좋아. 그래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눈이 정말 좀 현란하겠지만 잘 봐봐. 여기랑 여기랑 똑같지 않냐?
네.
그러면 제곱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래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요 앞에 있는 사람 제곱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따라올 수 있어? 괜찮아 여기까지?
네.
좀 늘려서. 그 다음에 요 사람들은 어때? 같아 보여?
네.
똑같아 보여? 이게 원래 눈이 살려야 돼 이거를. 아, 내 눈이 이걸 보는구나. 제곱이야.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
네.
나는 더 할 여지가 좀 있다고 봐. 이 정도 사실 좀 괜찮긴 한데, 자, 요거를 전개해보면 이것도 마음속으로 전개해보면 정리가 좀 될 것 같아서 갑자기 그런 얘기를 꺼냈어. 아니 도대체 전개한 걸 상상했다는 말인가? 한번 해볼게. 이게 그거잖아. 그거.
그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중학교 3학년 때 하던 거 있는데 이거 혹시 기억나니? 완전한 제곱이라고. 여기 빼기면 여기 빼기. 아, 요건 다행이다. 기억나는 게 있어서. 그럼 이거를 그렇게 하면 2에 2x 플러스 요거 두 개 곱하면 2의 0제곱이에요. 그리고 거기다 2가 붙는 뒤에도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2x 이렇게요. 괜찮습니까? 자, 요것도 마찬가지. 2에 2x. 자, 요거는 마이너스 2, 그리고 이거는 플러스 2에 2x 이렇게 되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랑 얘랑도 사라지고 빼기 2에 마이너스 더하기 2 이것도 더하기 2 하니까 얼마? 2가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끝. 요런 정리도 할 수 있으면 좀 센스 있는 거지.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이 이제 중학교 내용들은 그냥 자동으로 이용하라고 이렇게 권장하는 면이 있어. 이런 거 보면 저런 생각이 좀 놔주면 되는 거구나까지 같이 알고 있으면 좋겠어. 계산이 조금 길어지면 멍해질 수 있는데 연습을 좀 하다 보면 그런 일을 좀 줄일 수는 있을 거야. 졸리니 좀? 괜찮아? 네. 아, 이런 거 많이 보면 정신적으로 피로하거든. 그럼 순간 졸음이 올 수 있어. 좀 그때 잠깐만 한 1, 2분 쉬었다가 다시 시작할 거니까 알려줘야 돼. 그런 상황을.